안녕하세요, jinju쌤입니다. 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앞머리를 좀 자르고 물결 스타일링을 하려고 하는데요. 저처럼 층이 많으신 분들도 이렇게 물결 스타일링이 가능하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스타일링을 진행을 할 거고요. 앞머리도 오늘은 포인트로 몇 가닥 잘라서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할까요? 자, 제가 평소에는 35mm, 40mm 이렇게 굵은 아이롱을 많이 보여드렸는데 오늘 보여드릴 거는 31mm. 너무 이렇게 큰 물결 이렇게 빌드펌 느낌은 아니고 정말 말 그대로 물결 웨이브 같은 느낌을 하고 싶어서 오늘은 조금 작은 아이롱을 준비했어요. 28mm에서 31mm, 32mm까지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오늘 31mm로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작은 아이롱을 사용할 때는 이 아이롱 크기만큼 물결을 내주는 편이에요. 그러면 조금 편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동그란 부분을 넣었으면 동그란 부분을 뒤집어서 누르고 다시 동그란 부분을 바깥으로 하고 그거를 층층층 쌓아주면은 물결이 완성이 되겠죠. 근데 이걸로 굵게 하려고 아니면 굵은 걸로 작게 하려고 하면은 힘들어요. 아이롱 크기 자체로 웨이브 느낌을 내기 위해서 저는 오늘 31mm를 준비를 한 거고요. 맨 밑에 전 좀 부드러운 느낌을 좋아하니까 안쪽으로 넣을게요. 그래서 안으로 말리는 C컬을 준비 먼저 해주세요. 이렇게 엄지가 이 손잡이 쪽으로 갔을 때 C컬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 이제 반대로 뒤집을 때는 엄지가 아닌 이 네 개의 손가락들이 집게 쪽으로 와야 반대로 뒤집을 수가 있겠죠. 이렇게. 그럼 다시 엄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일단 첫 번째 단의 물결이 완성됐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섹션도 마찬가지로 얇게 떠서 아래쪽에 C컬을 먼저 넣어줄게요. 그리고 또 네 개의 손가락이 위로 오게끔 누르는 거겠죠? 그리고 다음에 다시 안으로 넣듯이 C컬, 그리고 다시 위에서 누르듯이. 근데 나는 아무리 해도 밑에서부터 하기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위에서부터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우리가 아이롱 딱 요 크기의 물결을 만들 거기 때문에 위에서부터 하셔도 쉬워요. 위에서부터 하실 때는 각도를 조금만 들어서 윗부분을 누르는 것보단 이렇게 바깥쪽으로 먼저 하시는 게 쉬울 거예요. 이렇게 뒤집어서 누르는 것보다 바깥쪽으로. 그 밑에 바로 요 크기 했던 거 바로 밑에 눌러주시고 다시 C컬 하듯이 바깥쪽으로 해주시고 맨 밑에는 뻗치게끔. 자, 요렇게 해도 물결 느낌이 된답니다. 자, 근데 이게 물결이 꼭 단이 똑같아야 되는 건 아니니까 요렇게 믹스를 하셔도 좋습니다. 자, 물결 한다고 해서 꼭 다 물결 들어갈 필요 없고요. 저처럼 애교머리식으로 앞에가 짧게 있으신 분들은 웨이브를 하셔도 예뻐요. 원래는 제가 세 단만 나눠서 맨 밑에, 방금 중간, 그리고 맨 위에 이렇게 세 단을 하는데 물결은 조금 더 섹션을 한 번 더 나눠주시는 게 좋아요. 좀 작게 그 구간을 나눠주시는 게 좋습니다. 앞에 마찬가지로 너무 짧은 애들은 빼주시고 맨 위에는 요렇게 하는 게 편해요. 이걸 이렇게 누르는 것보다 바깥쪽으로 하는 게 편할 거예요. 그리고 얘가 가다가 잡힌대. <laughs> 이거 뭐라고 하냐? <laughs> 얘가 모양이 잡혀 있으면 그 밑에 바로 이렇게 넣어주시고 또 바로 요걸 그대로 빼주시고 그 다음 밑에는 또 뻗치게 되겠죠? 뒤에도 똑같이 맨 위에는 바깥쪽으로, 그리고 다시 누르는 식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 다시 바깥쪽으로, 다시 눌러서 끝에 뻗치게. 그 다음에 맨 앞에 아까 앞에 한 것처럼 이렇게 가닥이 안 된 게 있으면 웨이브를 넣어주세요. 자, 그럼 웨이브를 넣더라도 옆에 물결하고 이렇게 믹스가 돼서 물결처럼 보일 거예요. 맨 윗단은 웨이브로 하셔도 괜찮고요. 물결로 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저처럼 층이 있으신 분들은 맨 위에는 층이 아마 가장 많은 부분이라서 제일 짧을 거예요. 그럼 이 방금 전에 했던 단이랑 맞추시면 좀 더 깔끔해요. 근데 웨이브로 하시면 조금 더 부시시해 보일 수 있어요. 근데 부시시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웨이브로 하셔도 되고요. 물결처럼 해서 단을 맞추겠다 하시는 분들은 물결로 하셔도 됩니다. 깔끔하게. 자, 저는 오늘 앞머리를 조금 자를 거기 때문에 앞머리 좀 빼고 그 전 단처럼 물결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안쪽에 했던 위치랑 동일하게 그냥 대줄게요. 앞머리 자를 것 말고 조금 짧은 애매했던 거는 웨이브로.
이런 식으로 한쪽을 완성을 했고요. 반대쪽 동일하게 진행을 해볼게요. 여기서 포인트는 무조건 앞머리예요. 짧고 거기서부터 컬이 나오면 전체적으로 더 컬이 많아 보일 거고, 앞머리가 길고 그냥 같이 떨어지면은 그냥 흐르는 느낌의 물결 느낌이 될 거라서 앞머리가 좀 짧게 있으면 조금 더 히피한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앞머리를 조금 잘라보도록 할게요. 짜잔! 커트빗이랑 커트 가위인데 선물 받았어요. 너무 예쁘죠? 보라색. <laughs> 보라색? <laughs> 정말 작은 작은 소량만 이렇게 조금씩 약간은 이렇게 가로로 된 삼각형으로 떠줄 거예요. 내가 스타일링 했을 때 얼만큼 떨어지고 싶다 하는 부위까지만 잘라볼게요. 눈썹 살짝 아래 정도의 앞머리를 살짝 길어지게 요렇게 자를 거예요. 근데 여기도 원래 시스루뱅이면 이렇게 길게 자르잖아요, 제가. 근데 이거는 제가 물결 스타일링 할 때 길이를 짧게 할 거기 때문에 너무 길지 않게, 살짝은 길어지지만 너무 시스루뱅처럼 길어지진 않게, 이쪽도 마찬가지로 길이 맞춰서 가운데는 조금만 더 자를 겁니다. 자, 이렇게 드라이를 해보고 조금 긴 느낌이 난다. 그럼 그때 좀 더 해주는 걸로 할게요. 이 가운데를 먼저 저는 이쪽으로 보낼 거예요, 오늘. 그래서 안으로 감는다는 생각을 하시되 머리끝은 이쪽으로 가게 할 거예요. 이쪽으로 보낼 거니까 안으로 넣었어요. 안으로 넣지만 꼬리는 이렇게 빠지게, 이렇게 빠지게요. 자, 다시 한번. 자, 여기를 안으로 넣되 꼬리가 이렇게 빠지게. 이해 가시죠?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번엔 이렇게 이쪽으로 빠질 거예요. 그러면 안으로 넣되 꼬리는 이렇게 빠지게. 자, 이렇게 했더니 가운데가 조금 길죠? 그럼 이때 가운데를 조금 더 잘라주세요. <laughs> 눈이 몰려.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안으로. 마지막으로 뿌리 한 번만 살릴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전체적으로 <laughs> 물결 웨이브 스타일링을 앞머리도 좀 자르면서 같이 포인트 컬을 넣어준 물결 웨이브 스타일링을 완성했어요. 야! 어때요? 좀 영해 보이죠? 갑자기. 물결이라고 해서 컬이 많이 들어간다고 무조건 나이 들어 보이는 건 아니기 때문에 굵은 듯 컬 있는 듯 이런 스타일링은 되게 힙해요. <laughs> 힙한 느낌이기 때문에 한 번쯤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한 물결 스타일링을 해봤는데요. 물론 C컬보다는 연습이 조금 필요합니다, 여러분. 연습 조금만 하시고 이렇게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랜만에 올린 저의 스타일링 영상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지금 현 팀장님 옆에 있거든요, 팀장님. 저 어떻게 하는지 본다고. 난 이렇게 팀장님하고 이런 걸로 대화를 해요. <laughs> 썸네일 영상 갑니다. 여기까지고 팀장님 이제 썸네일 갑니다. 팀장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팀장님 사랑합니다.